사진 출처, 웰니스 관련 이미지 챗GPT 생성. 웰니스, wellness는 단순한 건강관리 개념을 넘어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는 라이프스타일을 의미한다. 웰니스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사회적 건강을 포괄하는 개념으로 현대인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최근 몇 년간 웰니스 트렌드는 빠르게 변화해왔다. 예전에는 단순히 운동과 식단 조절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정신 건강, 수면 관리, 디지털 디톡스, 명상, 피트니스, 자연 친화적 생활 방식까지 웰니스의 개념이 확대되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전 세계적으로 자기 돌봄, 셀프-케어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웰니스 트렌드는 더욱 확산되었다. 이제 웰니스는 선택이 아닌 삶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으며 개인과 기업, 정부까지도 웰니스 확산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웰니스 트렌드에서 특히 중요한 두 가지 요소는 명상과 피트니스이다. 이 두 가지는 현대인의 삶에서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동시에 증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평가받는다. 명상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다. 특히 마음챙김 명상, mindfulness meditation은 현대인들이 현재의 순간을 인식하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이에 따라 애플, 구글, 페이스북과 같은 글로벌 IT 기업들도 직원들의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다. 또한 명상 앱 Calm과 헤드스페이스는 사용자들에게 명상 가이드, 수면 관리, 스트레스 해소 기능을 제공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운동 역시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특히 요가와 필라테스, 헬스 트레이닝, 크로스핏 등은 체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정신적 안정을 도모하는 주요 피트니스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요가는 신체의 유연성을 높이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으며 필라테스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HIIT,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짧은 시간 내에 높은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다.
최근에는 명상과 피트니스를 결합한 프로그램들도 확산되고 있다. 마음챙김 요가와 명상 러닝과 같은 프로그램은 운동과 정신적 안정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충족시키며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있다. 결국 명상과 피트니스는 현대인이 웰니스 라이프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다.